신앙생활이란 무엇일까요? 주일 예배를 통하여 한 주간의 지은 죄를 회개하고 설교 말씀을 듣고 받은 은혜로 새로운 한 주를 살아가는 것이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저의 신앙생활은 매일 성경 말씀 묵상과 사랑방 나눔, 그리고 중등부 섬김과 주일 예배를 통하여 하나님의 은혜를 받는 것이었습니다. 그런데 오늘 담임 목사님의 영적 비밀에 대한 설교 말씀을 듣고 나의 신앙생활에 문제가 있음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담임 목사님께서는 포도나무이신 예수님께 접붙여서 가지에 불과한 나의 내면이 변화하여 하루하루의 삶이 예수님을 닮아가야 한다고 하셨습니다. 이러한 변화를 통하여 성화의 과정이 한 단계 성숙되어 갈 때 열매는 자연스럽게 나타나는 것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설교 말씀을 듣고 나의 신앙생활을 되돌아보았습니다. 내면의 변화가 아닌 외부적으로 나타나는 결과를 신앙의 성숙한 열매라고 잘못 생각하고 있었습니다. 제자 훈련을 받았으니 받은 은혜를 흘려보내기 위하여 섬김의 과정이 필요하다고 생각하고 열매를 맺기 위해 노력하고 있는 나의 모습을 발견하였습니다. 내면의 변화가 없는데도 불구하고 행동을 통하여 나타난 결과를 열매로 알고 신앙생활을 바르게 하고 있다고 착각하고 있는 것을 설교 말씀을 통하여 깨닫게 된 것입니다. 가지에 불과하여 포도나무의 말씀과 은혜의 공급 없이는 하루도 살아갈 수 없음에도 제 자신이 나무라고 착각하고 있었습니다. 설교 말씀을 통하여 깨달은 나의 잘못된 신앙생활을 인정하고 회개하는 기도를 드렸습니다. 주님, 설교 말씀을 통하여 깨닫게 하여 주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저를 불쌍히 여겨주셔서 가지치기로 잘라내지 마시고 예수님께 접붙여 살아갈 수 있도록 은혜를 내려 주옵소서. 이렇게 기도를 드리니 성령님의 도우심으로 마음이 평안해짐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우리는 예수님께 접붙여 살아가야 합니다. 매일 말씀을 읽고 묵상하며 우리의 삶 속에서 말씀대로 살아가기를 노력하고 지속적인 영적 성장으로 그리스도 안에서 자라가야 하는 것입니다. 이제는 말씀과 묵상으로 나의 영적 성장을 위해 노력하고 기도로 예수님께 접붙여 있음을 확인하고 감사하는 삶을 살겠습니다. 내가 먼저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를 경험하고 그 사랑이 사랑방 가족들과 중등부 친구들에게 흘러갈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를 구원하고 사랑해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이 우리의 삶 속에서 열매로 드러나는 성숙한 그리스도인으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살아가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